처음 시작은 이 기사부터 시작됐습니다. 리플이 2025년 20달러를 갈 것이라는 제목이었는데요. 이 기사에서는 제미나이라는 AI에서 리플이 2025년도에 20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도 수많은 AI를 다뤄봤지만 제미나이에서만 정확히 어디까지 간다라는 확신이 있을 정도로 대답을 했는데요. 저는 바로 제미나이를 켜 리플에 대한 상승폭을 검색했고, 실제로 제미나이는 이번 연도 리플의 전망을 20달러까지 상승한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른 질문도 한번 해봤는데 리플이 100달러까지 상승하는 날짜를 물어보니 2028년에는 가능하다고 전했는데요. 20달러면 한화로 약 28,000원대이고 100달러면 한화로 14만원 정도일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가격이 얼추 4,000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3만원과 14만원까지 상승한다는 것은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이러한 분석은 현재 저항선, 거시 경제 요인, 경쟁 심화, 시장 변동성에 큰 영향을 받을 것으로 전해지고 있으며, 리플은 강력한 기술력과 광범위한 파트너십, 그리고 잠재적인 규제 명확화라는 긍정적인 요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장기적으로 상당한 상승 여력이 있다는 낙관적인 전망이 상당히 많은데요. 물론 AI가 정확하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상당히 고퀄리티한 분석이 나와서 저도 오늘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사실 AI가 그동안 말한 내용이 어느 정도 들어맞고 있는 것 정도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아는 내용이기도 하죠. AI는 그동안 VR과 메타버스의 대중화, 인구 고령화 등 전부 예측을 하면서 당시 2018년에 AI가 처음 개발되자마자 세상을 분석하여 낸 기록들입니다. 실제로 AI가 말한 것들이 전부 이루어지고 있으며 앞으로의 5년 뒤인 2030년에는 지구의 평균 기온이 2도 이상 상승할 것이며 일부 국가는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으로 변할 것이라 말했습니다. 그러한 영향으로 기후 난민이 수천만 명이 발생할 것이라고 전했고, 우리의 일자리 또한 60%가 넘게 자동화로 대체될 것이라 전했습니다. AI에게 밀려서 실업률이 급상승하고 전 세계에는 사회 불안과 폭동이 일어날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정말 너무 무섭지 않나요? 지금 말한 내용들 사실상 어느 정도 맞아가고 있죠. 실제로 AI의 발전으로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거나 저 또한 일자리를 위협받고 있는데요. AI가 발전하면서 우리에게 좋은 점도 있고 그만큼 안 좋은 점도 생기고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가장 크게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은 우리의 일자리가 점점 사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새 물가도 점점 올라가고 쥐꼬리만한 월급에 이직 한번 하기도 일자리가 제대로 없어서 하기 힘든 세상이잖아요. 밖에서 오랜만에 외식 한번 하려고 해도 10만 원은 기본에 술 한 잔까지 더해지면 그 금액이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이러한 물가 상승을 아는지 모르는지 우리 같은 서민들의 지갑 사정은 점점 나빠지기만 하고 있죠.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조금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물가 상승과 쥐꼬리만한 월급으로는 사실상 앞으로 살아갈 나날들이 너무 힘들다는 생각 가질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일확천금을 벌 수 있다는 기회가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현재 코인 시장은 불장에 접어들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리플, 이 리플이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 왜냐하면 바로 트럼프와 세력들이 주목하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앞서 계속해서 설명드렸듯이 리플은 AI가 실제로 이번 연도에 20달러까지 간다고 한 코인이기에 어마어마한 상승이 약속돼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상승이 나오는 이유는 이 트럼프와 세력들 때문인데요. 실제로 트럼프의 지갑에는 리플을 지속적으로 모이고 있는 정황이 포착됐고, 트럼프는 계속해서 코인 시장의 발전에 대해 힘을 써왔는데요. 트럼프가 과거 미중 무역전쟁 터뜨렸을 때 다들 기억하시나요? 2018년 중국산 제품에 2천억 달러 규모의 관세를 매기면서 글로벌 금융시장이 엄청난 타격을 입었었는데요. 주식시장이야 물론이고 당시 비트코인은 8,000달러에서 6,000달러까지 하락하는 그야말로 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던 겁니다. 결국 시장이 이내 반등하면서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은 무려 12만 달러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때와 지금의 차이는 무려 20배에 달합니다. 사실 2018년 때까지만 해도 암호화폐 시장이 지금처럼 주목받던 시기가 아니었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2018년 그때가 바로 절호의 저점 기회였던 거 이제는 실감하실 겁니다. 그리고 2020년 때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경제 봉쇄 때리고 중국이랑 경제 대립이 심화되면서 코인 시장이 다시 한 번 더 무너졌었지만 연준이 돈을 본격적으로 풀기 시작하면서 3,800달러까지 내려갔던 비트코인은 6만 달러까지 상승했으며 이더리움도 무려 4,000달러까지 상승하는 놀라운 결과를 보여줬었죠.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점은 현재 관세 같은 악재가 출현하여 시장 현황이 바닥을 치고 있어도 악재에 반하는 정책이 나오기 시작하면 오히려 하락한 만큼 그 이상의 상승이 꾸준하게 나왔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위기가 오면 곧 기회도 온다는 것이었는데요. 트럼프는 2024년 대선 공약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솔라나, 카르다노 등등을 포함한 국가 디지털 자산 비축을 마련하겠다고 선언하였고 SEC, CFTC 등 규제 기관을 친암호화폐 인물로 재구성하였고 초당적 천재법, 명확성법, CBDC 반대법 등을 추진하였습니다. 또한 트럼프는 2022년에 SEC 가이드라인을 철폐했으며 은행의 암호화폐 서비스 금지 철회 등등 각종 암호화폐에 호재가 될 만한 행정명령을 계속해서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알아야 할 점은 사실상 트럼프가 코인 시장을 살리기 위해 상당히 애를 쓰고 있었다는 점이고, 관세 폭탄으로 인한 코인 시장의 복구 사업이 상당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물론 트럼프가 인종차별과 사회분열, 감정적인 언행을 쏟아내긴 하지만 이 돈 냄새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맡는다는 것 정도는 다들 아실 겁니다. 트럼프가 본격적으로 코인 시장에 힘을 주고 있었는데 시장의 상승이 더뎠던 이유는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돈을 가지고 있었던 기관 투자자들이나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세력이라는 존재들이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재 리플을 선두로 모든 코인들의 가치가 상승하고 있는데요. 이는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현재 알아본 바로는 리플 세력들이 매집한 XRP의 개수는 473억 XRP를 매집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1XRP를 4,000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약 189조 2천억가량의 금액입니다. 이 정도 금액이 한 번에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는데 당연히 시장에 요동칠 수밖에 없겠죠. 또한 리플과 SEC 간의 오랜 법적 분쟁이 사실상 마무리 단계에 접어든 것도 XRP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건데요. SEC가 리플에 대한 벌금 부과를 요청하는 등 소송의 끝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XRP를 둘러싼 규제 불확실성이 해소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모든 전문가들이 이번 연도 12월 전까지 ETF의 승인까지 보고 있다는 건데요. 말 그대로 현재 리플의 행보는 상승하기 직전의 시한폭탄과도 같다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2025년 안에 이 XRP가 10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장은 단순한 투기의 단계가 아니라 정책과 제도권 편입이라는 실질적 변화의 문턱에 서 있기 때문이라는 건데, 이제 중요한 건 가격이 눌려있는 바로 지금입니다. 리플은 SEC 소송 이슈로 오랜 기간 가격이 억눌려 있었고 그 족쇄가 드디어 풀리는 국면에 접어들고 있다는 건데, 정책, 심리, 유동성이 겹쳐질 경우 XRP의 가격이 10달러까지 돌파하는 시간이 사실상 시간 문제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이 어떻게 대응하냐인데, 정보와 시장의 흐름을 빠르게 읽고 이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사람만이 이번 사이클의 진정한 수익자가 될 것일 텐데요. 문제는 이 기회를 아는 사람이 현재 너무나도 적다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현재 시장은 기관 투자자나 세력들이 주도하는 흐름을 띠고 있습니다. 세력들은 조금씩 일부만 매집하여 움직이지 않습니다. 매집할 땐 다같이 한 번에 움직이며 가격을 떨어뜨릴 땐 천천히 살살 물량을 던집니다. 그렇게 천천히 원하는 가격이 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매집을 진행하여 가격의 상승을 노립니다. 현재 앞에 보이는 사이트는 듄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에서는 세력들의 흐름과 매집 현황 이런 걸 자세히 볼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 앞에 보이는 검색란에 리플 주소를 입력하고 검색하기 시작하면 리플을 구매한 지갑들을 자세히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구매를 가장 많이 한 지갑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구매를 가장 많이 한 지갑을 순서대로 하나씩 전부 확인한 이후 거래 시기가 똑같거나 같은 양의 XRP를 구매한 총 10개의 지갑을 확인하였고, 당연히 트럼프의 지갑 또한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트럼프와 세력들이 계속해서 리플을 매집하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 이유를 찾는 것이 저희 같은 개미들의 입장인데, 하나 확실한 건 아직까지 세력들은 리플을 팔지 않았다는 겁니다. 더 큰 상승을 바라보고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리플을 대량 매집한 날짜를 토대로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추천드렸습니다.
이 사이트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입니다. 대량의 메시지를 한꺼번에 보낼 수 있는 사이트이고 총 178분간 진행하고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날짜 한번 확인해 보시고 7월 8일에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내용입니다. 제 번호 010-6448-4578번 한번 확인해 보시고 문자란에 리플 XRP 쌓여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 현 시점 세력들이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거래량이 급등 나오는 것도 확인했으며 바이낸스에서 강력한 롱 매집이 확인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매수 추천가부터 손절가까지 정확히 여러분들께 권해드렸고요. 자, 7월 8일 바로 이 부분이고요. 3,090원에서 3,150원 구간, 정확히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들어가라고 말씀드렸고 저 역시 아직까지 들고 있습니다. 저는 적어도 리플이 이번 연도에 10달러까지는 무조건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현재 약 60% 넘게 수익 보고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기 전까지 절대로 리플 판매하시면 안 됩니다. 세력들이 분명히 가격 하락을 유도할 때 그때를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제가 타이밍 맞춰서 세력들이 매도하기 시작하면 그때 제가 연락드릴 거고요. 제가 수익 보면 어떻게 해달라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러분들한테 뭐 돈을 바라거나 어디에 가입하라거나 이런 식으로 투자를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만 문자 툭툭 던질 거고, 진입하던 말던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러분들 자유잖아요. 하지만 딱 하나, 저 이렇게 열심히 해서 저희 채널 한번 키우고 싶은 마음으로 진행하는 거니까 이렇게 수익 한번 보셨으면 제 다음 영상이나 지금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길 바라고요. 솔직히 30% 수익 드렸는데 이 정도면 큰 거 바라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자, 이런 식으로 저랑 같이 종목 진입하실 분들 앞에 있는 번호 010-6448-4578번으로 세력이라고 꼭 문자 보내주시고요. 제가 카카오톡 뭐 이런 걸 잘 안 봐서 꼭 문자로 전해주셔야 해요. 아시겠죠, 여러분? 이번에 추천드린 종목은 리플을 추천드렸지만 현재 저는 이렇게나 많은 움직임을 확인해서 다른 종목 또한 계속해서 진입하고 있는 중이고요. 현재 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사실 돈이 가장 많은 사람 옆에 붙어 있어야 된다는 건데, 옛말에 머슴집도 대감집에서 하라 그랬습니다. 왜겠어요? 그만큼 우리에게 떨어지는 돈들이 많으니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는 돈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놈, 이 세력들이나 기관 투자자들한테 집중하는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저도 이게 될까? 내가 지금 확인하고 있는 이 부분들이 정확한 것이 맞을까라는 의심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실제로 이뤄내고 현재 178명과 함께 진행하고 있던 거고, 매 종목마다 최소 20%, 많게는 최대 70%까지 꾸준히 수익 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앞에 있는 번호 010-6448-4578번으로 세력이라고 문자 꼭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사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세력들 찾는 게 쉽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 한 일주일 정도 밤낮 안 가리고 밤새 찾아내서 총 10개의 지갑 찾아낼까 말까입니다. 이 지갑들의 총 정보량을 조합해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거니까요. 꼭 문자 주시길 바라고요. 이 돈이란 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삶을 선택할 수 있는 힘입니다. 하지만 그 힘은 준비된 사람에게 조용히 다가옵니다. 기회는 늘 눈에 띄지 않게 아무 일도 없는 듯 스쳐 지나가는데 그걸 알아채고 빠르게 움켜쥐는 사람만이 남들과는 다른 내일을 살아갑니다. 이번 기회로 진짜 우리 같은 서민들이 바라는 경제적 자유를 본격적으로 이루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게 됐고요. 현재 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코인판에 계속 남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희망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알차고 꼼꼼하게 구성했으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